마늘 다 해먹다 가위바위보 까먹을래. 그 갈아놔면 저거는 밑에 저거는 나중에 한 두 개 갖다 먹던 거 두 개 더 갈아놓으면
마늘 뭐 이거 캔 거야?
캐는 기지. 이씨 마늘도 안 아이고 내년에 지금 조금만 심구나. 아이고.
맨날 해마다 그러지 뭐. 내년에는 조금만 한다고 뭐 안 한다고 뭐 그러고.
내년에 못하겠 진짜.
응? 어쩌다 튜브.
구독, 좋아요 꾹꾹.
기둥만 나무 박아놓고 공고리 치놓고 이 지붕을 안 해놨어, 지붕을. 아이고, 지붕을 한번 씌워봐야겠네. 아, 힘들어. 그냥 전기터보 그냥 잘라버려. 철물점에서 요거를 박으라 그러더라고요. 여기 지붕에는 요걸로 해서 여기 요까지 딱 박나 봐요. 예. 이 뒤에 하나 더 나무를 댔어요, 이걸 지붕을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 뒤에는 다음에 제가 또 집에 와서 해드릴게요. 저것만 하면 마무리 됐어요. 우선 뭐 쓸 거 있으면 앞에 좀 뭐 걸어 놓고 해도 될 것 같네. 예, 그러니까 뭐 여기 뭐 시래기 같은 거 말리고 심어 놓고 뭐 이런다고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, 예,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아직 완성 안 했는데, 아, 복구기가 막 오네. 쉬운 게 아니네요. 다음에 제가 또 집에 오면 나머지 공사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이만 안녕. 힘들어 갈증납니다.